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이천구 년식 그랜저 티지 이칠공 럭셔리 모델인데요. 이 그랜저 사실 때 이제 좀 유의하셔야 될 게, 이칠공은 타이밍 벨트가 체인형이 아닙니다. 그래서 점 사, 이 점 사나 이제 삼 점 삼은 이제 체인형이라서 솔직히 뭐 주행거리가 그렇게, 어, 크게, 어, 적용이 되진 않아요. 차에 이제 이상이 있는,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돼? 어, 차 타는 데 있어서 크게 이제 뭐 신경을 조금 덜 쓰셔도 되는데, 이 차는 사실 때부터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그래서 타이밍 벨트가, 어, 무슨 소모가 되진 않은지 이런 걸 좀 파악을 해야 돼요. 이 고질병이 있어요. 이 티지의 고질병이 탁탁탁탁탁탁 소리 나는 게 있는데, 이 차는 이제 제가 점검을 했는데 그런 이상적인 부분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차를 제가 지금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. 그랜저 이천구 년식 티지 이칠공 삼백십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. 삼백십만 원. 삼백십만 원에 드리고 있으니까요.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. 한번 둘러볼게요. 어, 정말 갖고 싶었던 차 중에 하나죠. 우리 뭐 국민 대형차 가오리라고도 했던 그 뒷모습이 한번 보세요. 제가 두 번째 차를 샀을 때, 좀 어렸을 때 차를 샀었는데, 어, 에스엠 세븐 뉴아트랑 이거랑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. 예, 고민을 많이 했는데, 그 당시에 이 차는 전 삼십육 개월 할부밖에 안 되고, 그 뉴아트는 이제 육십 개월 할부가 돼서 이렇게 제가 구매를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. 이 차 사고 싶었어요, 개인적으로. 근데 할부 조건 때문에 그거를 샀었던 기억이 나네요. 칠공 가죽 상태도 뭐 터진 것도 없고 깔끔하고요. 소리도 휘발유라 좀 조용하죠, 지금. 보면은 엔진 부조도 없고, 부조도 꼭 확인하셔야 되고, 이제 이 내비 달아놨네요, 내비를. 내비 후방 카메라, 프로토 에어컨 달려있고, 열선, 열선 양쪽 열선 달려있고요. 그다음에 전동 시트, 전동 시트까지 달려있습니다. 괜찮네요. 색깔이 저는 솔직히 검정색을 좀 선호하는데, 이제 관리하기 편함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은색도 나쁘지 않습니다. 나쁘지 않고. 요, 요, 아니구나, H구나, 아니구나.
어, 트렁크도 굉장히 넓습니다. 그 광고 뭐죠? 그랜저? 친구가 어떻게 지내냐는 말에 그랜저로 답했습니다. 그게 에이치지인가요? 욕 엄청 먹었다 그랬는데. <laughs> 에이치지 아닌가? 아, 기억이 잘 안 나네. 조수석도 그런데 저도 좀 보면 깔끔합니다. 관리가 잘 돼 있고요. 네, 시트도, 가죽 시트도 괜찮아요. 뒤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뒤에도. 어, 제이비엘 스피커입니다. 제이비엘 스피커. 좋습니다. 아, 향기도 좋아요. 이 뭐, 해드릴 순 없지만 냄새 좋습니다. 또 뭐, 무난히 이제 뭐, 어떤, 어, 뭐라 해야 돼? 영업하시는 분들, 이제, 어, 소형차 이렇게 타기 좀 그러신 분들은 좀 부담 없이, 어, 이렇게 물론 뭐, 제네시스 에쿠스 이런 거 타는 것도 좋지만, 딱 이제, 그, 맞게끔, 그 개인 사정에 맞게끔 좀 품위를 지킬 수 있, 있, 있을 차량으로 생각이, 개인적으로는 그런 차량으로 생각이 드는데요. 가격이 저렴하니까 삼백십만 원에 그랜저를, 물론 티지지만 그래도 그랜저를 탄다는 게 뭐 고장 안 나고 이렇게 열심히 타서 돈 많이 벌면 되지 않겠습니까? 그렇죠? 그런 분들 추천 많이 해드리고요. 어떤 영업적으로 좀 어, 품위 좀 지켜야 하시는 분들 이렇게 추천드리고, 이 차 삼백십만 원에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요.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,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, 또는 어, 다른 차, 어, 어떤 차를 좀 소개를 해달라고 하시면 제가 영상으로 한번 찍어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요. 조건에 맞으면은 올릴 테니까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, 뭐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제가 이제 카톡 같은 거 가끔 좀 늦을 때가 있는데 그건 좀, 음, 상담을 하고 있다든지 그러기 때문에 좀 양해를 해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. 이상 이천구 년식 그랜저 티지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. 우리 다둥이차 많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